안녕하세요. 금향난농원입니다. 제사 회 박병옥 한란전 마지막 육 부입니다. 아, 용산분이고요. 우리나라에서 만드는 분입니다. 그리고 네, 삼설 녹화인데요. 어, 중국 난입니다. 녹색이 굉장히 짙은 색이에요. 네, 짙은 녹색이니까 나름 또 매력이 있더라고요. 봉심이 설판처럼 변이돼서 설이 세 개인 것처럼 보인다고 해가지고 삼설이라고 그러기도 하고요. 삼성이라고 그러기도 합니다. 그리고 항주한란, 항주한란의 특징은 화사함. <laughs> 네. 어, 화색도 화사하고요. 설점 보시면은 분홍색이죠. 그 다음에 설판 색감이 흰색이 있고요. 봉심 끝자락에도 이렇게 흰색이 좀 있어요. 네. 항주한란 감상하셨고요. 네, 분은 중국분입니다. 그리고, 어, 우리나라 난 애호가가 만드는 청자랑 같이 만드는 까만색 분입니다. 실오금이고요. 일본 한란입니다. 평견피기로 쫙 이렇게 팔을 벌려서 피고요. 어, 생각보다 꽃이 크네요. 화색이 아주 깊이 있는 붉은색입니다. 그리고 오도 한란인데요. 아, 꽃몽오리 때부터 큼지막했어요. 빵빵하게. <laughs> 꽃도 빵빵하게 피었습니다. 설판이 둥글게 생겼는데요. 안 말려요. 그대로 있네요. 네, 이렇게 오도 한란 감상하셨고요. 그리고 음, 수봉입니다. 수봉 꽃이 아시겠죠? 이제 세 송이 피었어요. 왜 세 송이 필까요? <laughs> 큽니다. 꽃이 크면 세 송이에서 다섯 송이 정도, 그 정도까지 피고요. 이렇게 절약피기로 핍니다. 꼭대기 주판이 끝이 이렇게 꺾이는 게 절약피기거든요. 수봉 감상하셨고요. 그리고 제주한란 명월입니다. 아, 이름이 왜 명월인가 <laughs> 했더니 춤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명월이 맞네요. <laughs> 주부판 끝자락이 살짝 휘어요. 풍촌처럼 많이 꼬이지는 않고요. 살짝살짝 이렇게 예쁘게 휩니다. 설판 노랗게 생겼고요. 음, 올해 꽃이 잘 피었네요. 전체적인 모습 이렇게 생겼고요. 옆에 청화 제주한란인데요. 아주 자태가 좋습니다. 어, 화경이 가늘고요. 꽃이 큼지막하게 생겼고요. 화관이 뚝뚝 떨어져서 아, 자태가 아주 좋아요. 제주한란 청화가 멋있는 게 제법 많더라고요. 그리고 홍화인데요. 어, 이 홍화는 제가 제주한란 홍화로 알고 있었는데 자세히 보니 일본 홍화 같은 느낌이 들어요. 무설점인데 음, 찾아봐야 되겠습니다. 무슨 품종인지. 그리고 네, 중국 한란 투구화입니다. 투구화는 이렇게 투구를 쓴 것처럼 봉심이 오가져 있어요. 머리에 투구 쓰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? 네, 투구화요. 해마다 꽃 잘 피네요. 네, 꽃도 많이 달았어요. 올해는 어, 어느 해보다 꽃이 더 잘 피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입니다. 어, 일본 한란 대팔입니다. 대팔은 <laughs> 특징이 팔입니다. 팔. 부판이 쫙 팔을 벌리고 있는 것처럼, 네, 이 여덟 팔자 쓰더라고요. 큰 대자 여덟 팔자. 그래서 이름이 대팔입니다. 아, 이 편견피기로 피는 게 매력이고요. 꽃 아직 피려면 멀었죠? 이제 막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. 네. 어, 저희 난실의 금향난농원에 아직도 한란이 꽃대가 자라고 꽃몽오리가 지금, 어, 부풀어서 개화 직전도 있고요. 아직 자라고 있는 것도 있거든요. 그래서 십, 십이월 십구일까지 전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어제부터 전시를 했는데요. 오늘은 십일월 이십일일이고요. 네, 여러분들께서 직접 한란을 육안으로 즐기시고 향을 또, 어, 맡아보시면 반하실 겁니다. <laughs> 한란이 향이 좋거든요. 어, 이렇게 전시장에서 보셔야지 난의 잎선의 이런 아름다움, 그 문인화에서 본 듯한 그런 아름다움도 감상하실 수 있으시고요. 네, 아무튼 시간이 되시면 한번 방문하셔서 직접 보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